어디 갔지? 됐다. 송편아, 인사해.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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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귀여워라, 이렇게. 송편이가 엄청 많이 컸습니다. 송편이가 엄청 많이 컸습니다. 송편, 자꾸 무릎에만 올라가지 말고. 놀자. 송편이 많이 컸어요. 지금 5개월? 5개월령 정도 된 것 같아요. 아무도 안 들어오셨지만 혼자 떠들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한 20분만 딱 찍고 다들 보실 수 있게 남겨두고 끌 거거든요. 송편이, 송편이, 송편, 송편, 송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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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편이. 아이고. 슝슝, 슝슝슝슝슝. 송편이. 화면에는 더 크게 잡히네요. 얘가 그렇게 막 되게 큰 편은 아니거든요. 5개월령 정도 됐고요. 제 손바닥으로 한 2배, 손바닥 2배, 2개 정도. 두 뼘, 두 뼘입니다. <laughs> 장판으로 하면 누워있어봐. 야, 너무 길잖아. <laughs> 송편아, 이렇게 누워봐. 장판으로 따지면은 장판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정도 됩니다. 장판 네 칸 정도. 이렇게. 장판 네 칸. 집에 있는 장판 다 비슷비슷하죠? 네 칸 정도. 쭉 수축을 하면 세 칸. <laughs> 예. 예, 쭉 늘어져 있으면 네 칸 정도예요. <laughs> 그 정도 사이즈라는 거. 살이 별로 안 찌다가 요새 조금 살이 조금 쪘어요. 원래는 살이 잘 안 쪄서 걱정했었거든요. 너무 애가 다리만 길어져가지고. 6개월 정도, 만약 6개월 때까지도 입양을 못 가면 6개월 정도 됐을 때 이제 중성화를 할까. 네. 어쨌든 중성화를 하고 나서 보내도 되니까 중성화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이게 화면이 자꾸 이렇게 얼굴을 찍고 싶은데. 얼굴이 귀여운데 우리 애기. 개냥이야, 개냥이. 너무 개냥이에요. 보통 이렇게 손으로 놀아주면 이렇게 문다고, 입버릇 나빠진다고, 손으로 놀아주지 말라고 저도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송편이 특이하게 손으로, 그러니까 일부러 놀아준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하다 보면 손으로 놀게 되잖아요, 한 번씩. 근데 얘는 물질 않아요.
물질 않습니다. 어? 안 문다고 그랬는데 물려고 <laughs> 물려고 폰만 딱 잡았다가 안 물어요. 신기해요. 문 상처는 없고 발톱을 제가 안 깎아줘가지고 발톱을 좀 안 깎다 보니까 발톱으로 난 상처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얘가 다 낸 건 아니고 다른 애들도 냈잖아. <laughs> 근데 핥아줘요. 되게 신기해요. 얘 좀 특이한 애예요. 여태까지 저를 거쳐간 아깽이들 중에 손으로 이렇게 건드렸을 때 이렇게 노는 줄 알고 보통 물거든요. 이렇게 세게 무는 애들도 있고 좀 이렇게 교육이 좀 된 애들은, 사회가 된 애들은 살살 물고 어쨌든 물어요, 대부분이. 그런데 얘는 안 물어요. 물질 않고 핥아주더라고요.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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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보통 물만도 한데 물지 않고 핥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얘한테 물린 적은 거의 없어요. 처음에 엄청 사나웠잖아요. 여기 저 비치네요. <laughs> 내가 붙박이장이 있어서 제가 살짝 하이그로신가 뭐 하여튼 그런 거라서 <laughs> 제가 살짝 비치네요. 되게 이렇게 덩치가 큰 누군가가 비치고 있지만 자세히 안 보이니까 그런가 보다 <laughs> 하겠습니다. 애기가 순해요. 되게 순하고 엄청 애교가 많아요. 처음에는 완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맹수였잖아요. 맹수. 거기 거의 야생이었어요. 야생. 처음에 초반에 있는 영상 보시면 처음에 한 이틀? 이틀 정도는 진짜 야생이었어요. 막 이렇게 앞발 막 쿵 하면서 막 학 하고 막 학질하고 막 저 맞은 적도 있어요. <laughs> 쪼꼬미한테 맞은 거는 진짜 얘가 처음이에요. 맞았거든요. 얻어맞았어요. 근데 그때도 그렇게 물진 않았었는데 어쨌든 얘한테는 물린 적이 없습니다. 살살도 잘 안 물어요. 애기 귀여워. 5개월 정도 됐고요. 사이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장판 이렇게 길게 누우면 장판 4칸 정도, <laughs> 이렇게 수축해서 뭐 좀 이렇게 줄여서 집어넣으면 3칸 정도, 3칸 사이즈입니다. 예, 그렇죠. 3칸 사이즈죠. 3칸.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아요. 화면에 되게 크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아, 물론 작다라고 해서 막 귀엽다고 뻥쳐가지고 애를 입양 보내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뭐 전혀 없는 건 <laughs> 아니지만 실제로 귀엽습니다. 엄청 귀여워요.
보통 요 정도 되면 이렇게 물잖아요. 물어야 되잖아요. 근데 안 물어요. 잘. 입만 뻐끔뻐끔하고 물진 않아요. 물지 않고 물을 했다가도 살짝 핥아줘요, 오히려. 지금 장난감을 물죠? 손은 안 물어요. 이러다가 입양 갔는데 무는 거 아니야? <laughs> 어쨌든 귀엽게 귀여워. 순해요. 엄청 순해요. 근데 약간 제가 너무 혼자 두는 시간이 좀 많다 보니 본의 아니게 여기가 그 까망이 있는 집이거든요. 까망이 있는 집에 방 하나가 따로 옆에 있어서 거기다가 지금 얘를 놔뒀는데 집에 데려갈 수도 없고 집에서도 엄청 난리도 아니라서 <laughs> 저희 집에 다 분리해서 키우잖아요. 저희 집은. 그래서 집에 데려갈 수도 없고 아깽이를 감당할 만한 애도 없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잠시 금방 입양 갈 줄 알고 여기에 잠시 애를 놔뒀는데 제가 자주 이렇게 자주는 오는데 오랫동안 계속 같이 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애기가 외로움을 좀 타요. 그래서 집에 가족들이 좀 있거나 이렇게 집에서 시간 많이 보내시는 분한테 입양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형제가 있거나. 네. 남자아이입니다. 남자아이라서 성격이 엄청 좋아요. 보통 남자 치즈 남자아이 성격 좋은 거 아시죠? 대부분. 네, 둘째나 뭐 셋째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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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너무 다묘 가정이시면은 조금 어, 다묘 자체가 저도 다묘라서 힘든 걸 알거든요. 그래서 뭐 물질적으로도 쉽지 않고 그다음에 시간도 그렇고 노력도 그렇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서로 힘들지 않게 <laughs> 뭐 한두 마리 정도 아니면 외동도 괜찮고. 근데 외동보다는 형제가 있는 게 좋긴 할 것 같아요. 얘가 외로움을 좀 잘 타더라고요. 외로움을 좀 탑니다. 아, 이거 더럽다고 욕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빨았는데 안 지워지는 거예요. 아무리 빨아도 안 지워져요. 이게 대장이 침이거든요, 다. <laughs> 제 채널 아시는 분들은 대장이라는 아이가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구내염이 좀 심해서 원래 침을 질질 흘리고 다니던 애예요. 그래서 초반에 처음 여기 분리해가지고 이제 원래 구조에서 처음에 초반에 있던 데에서 이제 안 좋게 나오게 돼서 여기로 다시 이제 집주인분 여기 집주인분 집으로 이렇게 더부살이 오면서 침을 엄청 많이 흘렸었어요. 근데 여기 다 침자국이에요. 엄청. 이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기 침자국이 엄청 많았는데 빨아도 안 지워져요. 손빨래 해도 안 지워지고 그냥 이대로 얼룩이 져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는데 지금 대장이 엄청 좋아졌어요. 침 안 흘려요. 침을 거의 안 흘립니다. 슝.
애기? 애기? 이렇게 하니까 또 큰 고양이 같네. 애기 고양이야, 애기 고양이. 저 숨숨집이, 저 곰돌이 숨숨집이 사이즈가 한 1m 안 될걸요? 아마 1m도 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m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1m가 뭐예요? 1m보다 훨씬 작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버섯을 애기들용으로 샀는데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laughs> 이 앞에서 사진이라도 찍으려고 예쁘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이쿠, 아이쿠. 이 영상은 한 20분가량 정도만 찍고, 20분? 20분도 너무 긴가? 한 15분 정도만 찍고 애기 귀여운 거 모습 위주로, 아리따운 제 목소리가 나오는 거 위주로 <laughs> 해서 영상 좀 찍어서, 라이브 좀 찍어서 놓고, 네, 이렇게 올려놓으면, 라이브를 올려놓으면, 라이브를 너무 요새 하도 안 해가지고 혹시라도 반가워하실까봐 네, 열어봤습니다. 애기 홍보 영상 이제 제가 한참 바쁜 시기가 지금 거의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끝물이에요, 끝물. 한참 바쁜 시기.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두 달? 두 달 정도는 조금 주말에 여유가 조금 있어요. 지금은 주말도 거의 못 쉬거든요. 주말도 아예 못 쉬고 지금 한 달 넘게 <laughs> 이러고 있어서 라이브는 아예 엄두도 못 냈는데 이제 슬슬 애기 홍보 영상도 좀 많이 올리고 홍보 라이브도 웬만하면 최대한 조금씩이라도 많이 하려고요. 애기가 너무 입양을 못 가가지고 제가 미안해요, 애기한테. 입양 보내줄게, 나 따라와! 이렇게 해서 데려왔는데 <laughs> 이게 약속이 달라가지고 약속한 거랑 너무 달라가지고 <laughs> 송편이한테 너무 미안하고 있습니다, 지금. 송편이는 지금 귀엽고 있고 저는 미안해하고 있고, 네, 송편이는 귀엽고 저는 미안하고 <laughs> 대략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입양 좀 해주세요. 입양 좀 해주세요. 우리 애기 입양 좋아해요. 입양 좋아해요. 입양해주세요. 오, 슝. 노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요. 밥도 잘 먹고 말썽도 안 부리고. 아, 말썽을 부린다고 보기보다는 제가 이제 문을 닫아놓고 가니까, 문을 닫아놓고 가면 엄마 찾는 소리를 내면서 울어요.
근데 문 안 닫으면, 젤랑코님 반갑습니다. 문 안 닫아놓으면 혼자 잘 놀아요. 혼자서도 잘 놀아요. 근데 이제 문 닫고 사람 소리는 밖에서 들리는데 자기를 아는 척을 안 해주고 뭐 이러면 되게 슬픈가 봐요. 외롭고. 그래서 막 우는데 목소리는 우렁찹니다. 근데 평소에는 안 울어요. 평소에는 잘 안 울고 외로우면 좀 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외로움만 안 타게 해주시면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건강하고 처음 데려왔을 때부터 건강했었어요. 얘는. 자동차 범퍼에 올라가가지고 안 나와서 자동차 이동할 때 다치거나 혹시 그럴까봐 그래서 구조한 거라 아픈 아이는 아니었어요. 완전 건강 쌩쌩한 아이였어요. 키트 검사했는데 다 정상. 애기 애기. 예, 사실 접종은 좀 시기를 놓쳐가지고 접종을 새로 하느니 좀 한 달 정도 기다렸다가 중성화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키트 검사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키트 검사를 해서 좀 약한 부분만 보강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하려고 1, 2, 3차 접종을 제가 너무 그때 막 애도 막 뱅뱅이도 아프고 저도 바쁘고 그래서 놓쳤거든요, 시기를. 근데 지금 1, 2, 3차 접종을 하기에는 좀 시기가 너무 애매하게 늦어져가지고 1, 2, 3차 접종을 하게 되면 중성화가 너무 늦어질 것 같은 거예요. 3주. 3주에 한 번씩 주사를 맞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억하는데 3주, 3, 3은 9, 9주가 지나야 돼요. 두 달 있다가? 두 달 있다가 중성화, 두 달 넘어서 중성화를 해야 되니까 그럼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중성화 먼저 하고 한 달 정도 있다가 중성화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예방접종을 1, 2, 3차는 다 못하더라도 뭐 보강하는 형식으로 키트 검사하고 이렇게 하려고요. 요요요요. 입양을 그 안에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송편이 언제 입양 가려고? 언제 입양 가려고? <laughs> 이렇게 귀여운데 입양을 안 가고 계속 여기서 눌러 살려고. 여기 살면 송편아, 엄마는 너가 너무 귀여워서 좋은데 너가 외로울까 봐 걱정돼. 너무 외로우니까. 까망이 이모만 저 방에 있거든요. 까망이 이모는 얘랑 절대 안 놀아주거든요. <laughs> 까망이 이모랑 합사를 할 수도 없고 다른 엉아들 있는데 데려가 봤었는데 은동이가 얘를 너무 무서워하고 싫어하고 경계해서 은동이가 막 그 소변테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몽이님 반갑습니다. 먼 길 갔다 오시는데 조심해서 잘 다녀오셨습니까? 나졸님 반갑습니다. 이제 끝날 때 됐어요. 15분만 하고 끝나려고요. <laughs> 튼튼이 밥 주러 가야 돼요. 네, 튼튼이 밥 주러 가야 돼서.
우리 튼튼이 밥을 줘야 돼서. 튼튼이가 자율급식을 지금 네카라 때문에 잘 못해요. 홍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네카라 때문에 잘 못해서 지금 일부러 먹여야 돼요. 네카라 풀르고 먹는데 지켜봐야 돼요. 오늘도 제가 진짜 순식간에 애가 긁어서 피가 엄청 났었어요. 아, 너무 속상해가지고. 조만간에 라이브 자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바쁜 시기가 조금 지나갔거든요. 그래서 한두 달 정도, 한 두 달 정도 조금 이제 주말에 여유가 살짝 살짝 생기니까 그때 라이브 짧게라도, 네, 한 20, 30분이라도 라이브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니니니니니니. <laughs> 화이트 삭스. <laughs> 레드 삭스 아니고 화이트 삭스. 네, 그렇습니다. 화이트 삭스. 뉴욕 양키즈가 싫어하는 화이트 삭스. <laughs> 아, 튼튼이 보면 이제 좀 울컥할 것 같아가지고 튼튼이는 안 보여드리려고요. <laughs> 나중에 조금, 네, 며칠 있다가 좀 마음의 준비가 되면, 지금 잠깐 급 켠 거라서, 네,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휴, 튼튼이 보여드리면 또 제가 울 것 같아가지고 <laughs> 다들 티슈 한 박스씩 옆에다가 <laughs> 놓고 제가 제목에 티슈 한 박스 준비물 <laughs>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저도 눈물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애들 관련된 것만 나오면, 한자루님 반갑습니다. 애들 관련된 것만 나오면 조금 잘 울어서, 네. 애들 관련된 것만 눈물이 잘 나요. <laughs> 사람한테는 오히려 좀 메말라 있는데 그렇습니다. 아, 우리 애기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지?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엄마 힘들다. 이리 와. 어, 깜짝이야. 어, 놀래라. 놀래라. ISTP요? 저요? ISTP? 저 하나가 틀렸습니다. <laughs> 한 가지가 틀렸습니다. 형님, 한 가지만 다릅니다. 네. 사람은 뭐 어떻게든 알아서 살더라고요, 잘. <laughs> 그리고 사람 힘들면 다들 많이 도와들 주잖아요. <laughs> 다들 반갑습니다. 저 이제 끝날 때가 됐어요. 어떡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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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날 때가 다 됐는데 이렇게 다들 들어오시면 어떡해? 어떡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일부러 조금 기분 좋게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요새. 우울해질까봐. 뭐 물론 우울하진 않지만. 아이고, 젤라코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송편이 까까 사줄게. 우리 송편이 까까깝 들어왔다. 감사합니다.
아, 튼튼이가 진짜 <laughs> 튼튼이가 제가 병원에서 병원 전용 캔을 뭐였더라? 아노 어쩌고저쩌고 하는 병원 전용 캔을 조그만 거 30g짜리 그거 네모난 거를 그걸 한번 사봤어요. 네. 밥 잘 안 먹고 그럴 때 식욕 촉진 된다고 해서 사봤는데 막 그거 하나에 거의 낱개로 사면 2,000원이고요. 6개 들어있는데 10,000원이더라고요. 병원 전용이라서 병원에서밖에 안 팔아요. 인터넷에 뒤져봤는데 안 팔더라고요. 근데 그거 오늘 3개 먹었어요. <laughs> 그거 너무 잘 먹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졸라 졸라 졸라매고 제가 밥을 굶고 굶는 한이 있어도 튼튼이를 어쨌든 맛있는 걸 최대한 많이 먹이려고요. 네, 지금 병원에 또 그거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요거 정산 받으면 송편이랑 튼튼이 맛있는 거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튼튼이는 따로 치료는 사실 그냥 호스피스 개념으로 가야 될 것 같다고 선생님이 얘기하셔서 네, 튼튼이는 따로 치료비는 막 이렇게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은데 대신에 이제 튼튼이 이제 아직까지는 잘 먹거든요. 아직까지는 좀 살이 많이 빠지긴 빠졌어요. 평소 먹는 양보다 줄어서. 그래도 아직까지는 스스로 먹으니까 잘 먹는 거 위주로 뭐 비싸든 뭐 싸든 상관없이 어떻게든 잘 먹는 거 위주로 많이 먹이려고요. 그래서 지금 벌써 튼튼이 2주 만에 식비로 거의 <laughs> 몇만 원이 들어갔어요. 지금 그 키튼 사료 잘 먹길래 키튼 사료 그 10kg짜리 그거 10만 원, 11만 원? 그거 빼고 캔 값만 거의 10몇만 원이 들어가가지고 네, 튼튼이 식비로 지금 다 쓸 것 같습니다. <laughs> 헤헤헤헤. 아, 몽이님, 어우, 몽이님 감사합니다. 오, 몽이님이 보내주신 것까지 송편이 간식, 튼튼이 캔 사서 잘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뭐 이러려고 켠 건 아니지만 <laughs> 받으니까 좋긴 하네요. <laughs> 자, 우리 송편이, 송편이, 송편이 이제 송편이 얼굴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끌게요. 아유, 벌써 20분이네. 저 이제 또 정리하고 가고 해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이거 올려놓고 그냥 갈 테니까 우리 송편이 얼굴, 예쁜 얼굴 많이 봐주세요. 음소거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의 아리따운 목소리가 듣기 싫으시다면 음소거 하고 보세요. <laughs> 헤헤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상한 짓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laughs> 이 방송을 그냥 놔둬야 되나 순간 고민되긴 하는데 오랜만에 방송을 했더니 헛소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짧은 순간 헛소리를 너무 많이 해서. 이리 와, 송편. 마지막 인사. 안녕. 송편 이리 와. 무릎.
송편이 무릎냥이 일로 와. 슝. 송편이 잘 안 물어요. 송편아, 무릎, 무릎. 송편이 무릎. 이 녀석 맨날 무릎에 올라오는데 오늘따라 안 올라오네. 알겠습니다. <laughs> 히히. 끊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송빠, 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종종 라이브 켤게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뿅. 송편.